워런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또다시 기록을 세웠습니다. 십 분기 연속 현금 보유액이 증가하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버크셔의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현금 보유액은 삼천삼백사십이억 달러, 한화 약 사백팔십조 원에 달합니다. 이는 전 분기보다 구십억 달러가 증가한 수준으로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부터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버핏의 이 같은 행보를 두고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회사의 자금 대부분은 여전히 주식에 투자되어 있으며 이 방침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지만 구체적인 투자 계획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같은 기간 버크셔의 상장 주식 보유량은 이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대신 보험 사업과 투자 수익이 크게 증가하며 영업이익이 칠십일 퍼센트나 급증, 백사십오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보험 인수 부문 이익은 삼백이 퍼센트 증가했으며 보험 투자 수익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나며 실적을 견인했습니다. 하지만 늘어난 현금 보유액과 일부 손실 요인으로 인해 총이익은 전년 대비 사십칠 퍼센트 감소한 백구십육억 달러에 그쳤습니다. 한편 버크셔는 일본 오 대 종합상사의 지분율을 추가로 확대할 계획도 밝혔습니다. 당초 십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하겠다는 방침이었지만 최근 해당 기업들과 협의 끝에 지분 확대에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버핏이 막대한 현금을 보유한 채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혹시 다가올 경제 위기를 대비하는 걸까요? 그의 다음 행보가 주목됩니다.